혹시 들어보셨나요? 하늘에서 조용히 다가와 한순간에 전장을 뒤집어버리는 괴물 헬기의 존재를요. 만약 이 녀석이 우리 머리 위로 나타난다면 숨을 곳은 없습니다. 오늘은 그 주인공 2026년형 KAI LAH 경공격 헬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헬기는 단순히 무기를 실은 날개 달린 기계가 아닙니다. 그 자체가 하나의 하늘 위 지휘소이자 미래 전장의 판을 바꿀 전략 자산입니다. 기존 무장 헬기의 틀을 완전히 깨버린 새로운 플랫폼, 여기에 한국의 방위 산업 기술력이 응축돼 있죠. A형부터 한번 상상해보세요. 날렵하게 뻗은 유선형 캐노피, 슬림하고 공격적인 동체 라인, 그리고 레이더 반사 면적을 최소화한 설계 덕분에 스텔스 성능까지 챙겼습니다. 마치 매끈한 맹수가 어둠 속에서 숨죽이고 있다가 사냥감을 덮치는 느낌이죠. 회전익은 저소음 설계가 적용돼 은밀 침투 작전에서 치명적이며 하부에는 충격 흡수 랜딩 기어가 있어 험준한 지형에서도 거뜬히 착륙합니다. 성능을 보면 더 놀랍니다. 1300마력으로 개량된 RE 엔진이 장착돼 최대 시속 280km로 날아오르고 작전 반경은 약 500km에 달합니다. 그런데 단순히 빠르기만 한 게 아닙니다. AEFCS 사축 비행 제어 시스템이 적용돼 조종사의 부담을 크게 줄이고 고속 기동 중에도 사격과 회피를 안정적으로 해낼 수 있습니다. 전투 중에도 흔들림 없이 목표를 꿰뚫을 수 있다는 거죠. 무장도 그야말로 화려합니다. 자동 추적이 가능한 20mm 기관포, 헬파이어급 유도 미사일, 70mm 로켓, 스팅어 공대공 미사일까지 공중과 지상을 가리지 않고 적을 상대합니다. 그리고 2026년형에는 국산 청검 M 유도탄까지 추가돼 교전거리가 확 넓어졌습니다. 여기에 AI 기반 타깃 식별 시스템이 있어서 움직이는 표적도 자동 포착 식별이 가능합니다. 조종석 내부는 영화 속 미래 전투기 그 자체입니다. 전통적인 계기판은 사라지고 full digital glass cockpit이 자리 잡았습니다. Helmet mounted display 덕분에 조종사는 고개를 돌릴 필요 없이 시야 안에서 표적 탐지, 무장 선택, 항법 정보를 확인할 수 있죠. 심지어 음성 명령 기능도 탑재돼 손이 바쁠 때 한마디로 무장을 전환할 수 있습니다. 조종사와 사수는 각각의 임무를 수행하면서도 서로의 화면을 공유할 수 있어 팀워크가 극대화됩니다. 방어 능력도 만만치 않습니다. 지향성 적외선 대응 시스템, 레이더 경보 수신기, 미사일 경보 장치, 그리고 대응 미사일 플레어 발사 시스템이 통합돼 유도 무기 위협에 대한 생존성이 크게 향상됐습니다. 단순 회피를 넘어서 전자전 능력으로 적의 센서와 통신을 적극적으로 교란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에 모듈화 설계라는 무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무장을 빠르게 교체해 구조, 정찰, 통신중계, 특수전 지원 등 상황에 맞게 변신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외부 hardpoint를 통해 특수부대를 탑승시키거나 장비를 추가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대한민국 육군은 이 헬기를 200대 이상 도입할 예정이며 국산화율이 80% 이상이어서 해외 수출 전망도 밝습니다. 동남아시아, 중동, 남미에서 경공격 헬기 수요가 증가하는 지금 LAH는 정확히 그 틈새를 파고드는 무기입니다. 결국 2026년형 KAI LAH는 단순한 헬리콥터가 아닙니다. 전장 정보융합, AI 기반 전투, 전자전 대응까지 가능한 스마트 전술 플랫폼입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이 헬기는 이제 하늘 위에서 모든 것을 지휘할 준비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 진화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혹시 여러분이라면 이 괴물 헬기를 어디에 투입하시겠습니까? 댓글로 상상력을 마음껏 풀어주세요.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전장은 끊임없이 변하고 다음 주인공은 더 놀라울지도 모릅니다.